안녕하세요. 삼형제를 키우는 엄마입니다. 저희는 추석 때 여수를 갔어요. 삼형제의 아빠와 엄마의 고향이 여수거든요. 저희 가족은 오동도에서 유람선을 탔습니다. 유람선에 오르니 방파제도 보이고 바다도 보이고 모터보트도 보이더라고요. 둘째와 객실 밖으로 나가 풍경을 구경하는데 무서워할 줄 알았는데 꽤 즐기더라고요. 반면에 형아는 무섭다면서 빨리 들어가자고 저희를 재촉했습니다. 객실 안에서 사진도 찍고 새우깡도 먹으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둘째와 저는 다시 나와 구경을 했어요. 거북선대교와 해상 케이블카가 보이네요. 엄청 큰 배들도 정박되어 있었습니다. 둘째는 그 모습이 신기한지 사진을 찍으라 하더라고요. 물결이 너무 예쁘죠. 배 아래 모습을 찍으니 물결들이 보이더라고요. 바다와 바다 주변의 풍경들을 구경하는 게 굉장히 재미있더라고요. 이제 저희는 거북선대교를 지나갑니다. 한 바퀴를 돌고 유람선 관광을 마쳤습니다. 저희는 배가 고파서 오동도 근처 식당에 가서 점심을 먹었어요. 제육볶음, 생선구이, 갈치조림, 간장게장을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었어요. 밥을 먹고 나서 저희는 거북선을 보러 돌산을 가는 중입니다. 돌산대교를 건너고 있어요. 여수에는 여러 대교가 있는데 그중 가장 유명한 대교가 돌산대교거든요. 저희가 이렇게 유명한 대교를 건너고 있네요. 거북선을 보러 갔는데 연휴라고 문을 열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아쉬운 대로 거북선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었습니다. 방금 유람선 탔을 때 봤었던 다리를 건너고 있네요. 바로 거북선 대교지요. 케이블카도 보이고 돌산공원도 보입니다. 저희는 이렇게 간단한 구경만 하고 할머니 댁에 돌아갔습니다.
제가 유년 시절 지냈던 여수와 지금의 여수는 너무 달라졌어요. 지금의 여수는 관광도시의 면모를 확실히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왜 그전에는 이 아름다움을 만끽하지 못했을까 아쉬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